좀 매번 마늘밭에 나와 보는데요. 이런 마늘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거는 어, 빠르게 흙을 덮어 주셔야 됩니다. 이는 게 나중에 서리발을 받아서 마늘이 말라 죽는 경우거든요. 조금씩 눌러주고 위에다가 흙을 덮어서 최대한 노출이 되지 않게끔 해주셔야지만 마늘이 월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마늘 자체가 얼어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늘은 어, 이 잎이나 줄기가 어, 얼어서 죽는 게 아니라 찬 공기가 뿌리 쪽에 들어가서 어, 건조해를 입어서 죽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늘, 양파 뿐만 아니라 겨울을 나는 작물 같은 경우는 뿌리가 드러나거나 하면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흙을 덮어주시고, 어, 그리고 우리가 화분 같은 경우도 음, 기본적으로 어, 겨울이라 해서 물을 안 주는 게 아닙니다. 물을 줘서 어, 최대한 어, 뿌리 전체적으로 공극이 생기지 않게끔 해주는 게 겨울을 이겨나는 방법이니까.